자, 울릉도, 울릉도의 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울릉도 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잘못하셨어, 내가 편한 거.
네, 오후에는 매납 안 찍게요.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천상의 섬 울릉도입니다. 여기.
터널 공사.
자, 여기 앞에 보면 터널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 공사 끝나면은 예, 울릉도에는 이제 신호등이 아마 이제 하나도 신호등이 아마 없어질 거예요. 기존에 지금 있던 신호등하고 요 신호등 두 개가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아, 울릉도에 울릉도에 신호등이 있을까요?
요 터널이 나가면 아주 그리 빠져나가겠죠.
없을까요? 있다, 있다, 없다. 신호등이 있습니다. 아, 울릉도에 있는 신호등에 지금 파란불이 켜져서 통과하고 있는데 세 대만 정차했어도 러시아어랍니다. 오늘 파도도 아주 잔잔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경찰 때 그 할 일 없나 그러면 물어보면은 싫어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울릉도 A 코스, A 코스로 예,
근데 할 일 많더라. 예.
다섯 시간 반 코스, 버스 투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인구가 만 명밖에 안 되는데도 군, 군, 군 의원들이 여섯 명이나 돼요.
아, 물이 많습니다.
예.
울릉도에는 터널이, 터널이 많이 있습니다. 예. 해안도로에 기암 절벽이 있기 때문에 터널을 통해서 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예. 자, 또 바다, 바다가 보입니다.
예, 예전에 울릉도 인구가 제일 많을 때가, 예, 인구가 제일 많을 때가 삼만 오천 명.
청정해역, 신비의 해역 울릉도. 물을 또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 좋습니다. 오늘. 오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팔월 이십일, 오늘 팔월 이십일 주일날입니다.
빛이
아유, 하늘도 맑고 오늘
여기 여기
먼지 한 톨 없는 깨끗한 울릉도입니다. 예.
자, 울릉도는 읍이 하나 있고 면이 두 개가 있다 그랬는데요. 자, 여기가 앞에 보이는 이 동네가 서면면 소재지예요. 남량이라고. 울릉도에서는 정남쪽에 있고 제일 양지바르다 그래서 남량이라 그런 곳이고요.
하면
아, 울릉도에서 나물이 봄에 눈이 녹고 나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은 제일 먼저 나물이 나오는 데가 이 골짜기부터 나와요.
아, 천혜의 자연 울릉도 A코스 투어 중입니다.
여기 우측에 산을 보시면은 돌이 국수가루 같이 쭉쭉 갈라져 있죠. 네, 저것도 아까 얘기했죠.
주상절리.
주상절리요. 네, 국수가루 같이 갈라져 있다 해서 국수산이라 그럽니다.
주상절리, 아,
자, 옛날 삼국시대 때 신라, 백제, 고구려 삼국시대 때는 내가 우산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자, 이 우산국이라는 나라에서 농사를 짓거나 어업을 한 게 아니었었고, 신라 상선들이나 일본 배들이 지나가면 해적질이었어요.
우산국.
이 우산국이라는 나라에서. 그래서 신라에 있던 이사부 장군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우산국을 함락시키러 쳐들어오려고 그러면, 옛날에는 돛단배 타고 울릉도까지 올라오면 한 달씩 막 보름씩 걸렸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병사들이 전부 다 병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전쟁을 안 하고 이 우산국을 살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 우산국 땅에는 산에 짐승이 없다는 걸 알고 나무로 크게 사자를 깎아 사자 입에다가 향포 뿌면서 쳐들어왔어요. 이놈들아, 너희들이 항복하지 않으면 이 짐승을 부르다 너희들 다 못 살 수도 없다고 향포를 놨더니 이 우산국에 있던 그 우해왕이 그 향포를 뿜는 나무 사자를 보고 놀라서 이사부장을 항복했다고 그러죠. 항복하면서 하는 얘기가, 저 짐승이 뭔지 몰라도 저 짐승으로 하여금 이 우산국 땅을 좀 지키게 해달라. 그때 신라 이사부 장군이 가졌던 그 나무 사자를 좌측에 내려놓는 순간에 돌로 변해버린 게 사자바위예요.
어, 이건가 보다. 이거 사자바
아, 작년 태풍에 저 방파제 부서진 거 보이죠?
아, 어머나 어머나.
엄청나죠? 예.
음, 세상에.
작년 태풍에 방파제가 무너진 모습입니다.
태풍은 저 필리핀 쪽에서 발생을 해가지고 항상 북으로 올라와서 우리나라는 제일 먼저 맞이한 데가 제주도.
방파제가 무너졌습니다. 아,
제주도에서 이제 육지로 오든가 동해로 오든가 그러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울릉도에 태풍이 두 개나 지나갔어요.
울릉도 태풍이 아주 심한 섬입니다.
그래서 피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면은 도로 다 지금 새로 한 거야. 다 부서져. 이제 다 넘어갔잖아요.
아니, 막
왼쪽에도 보면 다 부서졌어요.
어머나.
자, 여기 지나가는 이런 터널은, 어, 낙석, 산에서 돌 떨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터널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터널을 피암 터널이라고 그럽니다.
낙석을 방지해주는 터널.
또 울릉도에는 이런 터널이 많이 있어요.
기암 절벽이 많아서 낙석이 많이 떨어진답니다. 낙석을 방지하기 위한 터널.
왜냐하면 산이 전부 다 직벽이다 보니까 제일 겁나는 게 낙석이 제일 겁납니다.
예. 낙석이 떨어지기 때문에 해안도로에 위에 터널을 만들어서 위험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울릉도 돌 떨어져서 뭐 큰 사고는 없었는데, 그래도 가끔 자동차가 유리, 유리창이 깨지고 하는 일은 종종 생깁니다.
여기 지금 방파제, 방파제 구축하고 있어요. 방파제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아, 청정해안.
우측에 보면 이런 돌들은 흙이 다 구워진 거거든요.
아, 전복과 소라가 보입니다.
이런 돌들은 집게암이에요.
뿔소라.
흙하고 돌 전부 다 어우러져서 구워졌던 돌이라 집게암이라 그러고, 울릉도가 옛날 이천오백만 년 전에는 이렇게 막막한 바다에 있었거든요.
아, 깨끗하네요. 보이죠? 뿔소라, 전복.
어느 날 바닷속에서 북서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바닷속에 있는 흙, 돌, 모래 전부 끌어올려다가 이 커다란 울릉도라는 이 섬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돌이고 흙이고 전부 다 불에 구워진 거예요. 어떤 거 하나 불에 안 구워진 게 없어요. 여기도 우측에도 이 건물도 파도, 파도 막았지, 또 산에서 돌 굴러 떨어졌지. 그래서 집 짓다가 돌 짚고 막았어요. 해안가에 있는 집이 저렇게 위험합니다.
낙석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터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도로 위에 버스 다니는 길입니다.
돌이 보면은 아주 쫙쫙 갈라져 가지고 잘 굴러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자, 저기 앞에 산을 보시면은요, 곰이 만세 부르고 있어요. 곰. 저 산에서.
어,
자, 저거 곰바위라 그러거든요. 자, 자세히 보면은 곰이 애기 곰이에요.
곰바위. 곰이 만세 부르는 곰바위 보이시죠? 끝에?
저 산이.
자, 애기곰 위에. 곰이 만세 부르는 곰바위. 애기곰처럼 보이죠? 보이시죠?
조그만 얼굴 얼굴.
예.
완전 그러는 거 같네요.
와, 완전히 보이시죠?
완전 그러고 있네.
예. 곰바위. 자, 신비의 섬 울릉도입니다. 오늘은 A코스 투어 중입니다. 울릉도를 봤을 때 왼쪽으로, 왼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지금 돌고 있습니다. 해안을 끼고 시계 방향으로 투어 중입니다. 오늘 진짜 날씨 좋네요. 아이고, 진짜 가을 하늘입니다. 푸른 청정 바다와 높고 푸른 하늘, 완전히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자, 여기 우측에 있는 요 바위는 버섯바위라 그러죠. 억지버섯 같이 생겼어요.
영지버섯.
영지버섯 바위. 예.
저도 없는
아, 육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육교 다리입니다. 꼬불꼬불 꼬불꼬불 달팽이 같은 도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건물은요, 쓰레기 소각장이에요. 자, 울릉도에서는 타는 쓰레기는 전부 다 여기 와서 태워가지고 심지어 음식물 쓰레기까지 여기 와서 다 태웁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울릉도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제일 육지가 대단해요. 자, 좌우측에 보면 이렇게 빨간 열매가 있는 나무 보이죠? 자, 이게 마가목이라는 나무예요.
아, 마가목, 마가목,
마가목. 아, 이게 신경통 치료제 한약재로 쓰는 나무거든요.
마가목 열매가 달렸습니다.
육지에는 이 나무 보기가 굉장히 힘든데 울릉도에 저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마가목 나무 열매가 달렸습니다.
옛날 동의보감에 보면 다리를 못 쓰는 할머니가 저 나무 가지고 지팡이만 짚어도 삼십 년을 쉬지 않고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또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놀라면. 예. 그 울릉도 사람들은 가을에 저 열매 따다가 다 술 담궈 먹어요. 자, 터널 이름이 산막터널이라 그랬어요. 옛날에 울릉도에도 산삼이 나왔답니다.
터널을, 터널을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삼 캐는 심마니들이 여기 와서 움막을 지어놓고 살고 있었거든요.
심마니가 움막을 짓고 살고 있다고.
삼 캐는 사람들이 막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산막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터널, 산막 터널. 삼이, 삼이, 삼을 잡는 막이 있다 해서 산막 터널. 예. 산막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심마니가 막을 만들어 생활했던 곳이다 하여 산막 터널. 예, 산막 터널 지났습니다. 또 바다가 나옵니다. 바다. 바다 풍경이 나옵니다.
이 동네에 그렇게 산삼이 나왔다는데, 그때 육지에서 온 신발들이 울릉도 산삼 다 캐가지고 가는 바람에 씨를 말렸어. 그 이후로는 산삼이 나왔다는 얘기가 없어.
오늘 진짜 여행, 여행하기가 아주 좋은 날씨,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면서 어, 쾌청한 날씨입니다.
자, 울릉도 유명한 거, 울릉도 호박엿하고 오징어잖아, 그죠?
울릉도 유명한 것은 호박엿과 오징어.
자, 우리 호박엿 공장에 한번 가드릴 건데, 자, 그래도 육지, 육지에서 울릉도 간다 그러니까 자신놈들이 그래도 용돈 좀 보태주고 이런 놈 있죠.
예.
그래서 돈 좀 많이 보태준 놈한테는 오징어 좀 사다 주고, 돈 좀 보태준 거 용돈 안 준 놈한테도 엿 사가지고 가서 엿 먹으라 그래도 보태주고.
예, 오징어가 그런데 비쌉니다. 엿먹으라 하고, 예. 용돈 준 사람은 비싼 오징어, 울릉도 오징어 사드리고, 용돈을 안 준 사람은 엿을 사가지고 엿먹으, 엿먹으라고 준답니다.
자, 여기 가시면은, 공장에 가시면 울릉도 호박엿, 그 다음에 쑥으로, 이 울릉도 해표 맞은 쑥이 많아요. 쑥으로 만든 빵을 맛을 보여주니까, 아, 맛도 한번 보고 엿도 사시고요.
아, 호박엿, 호박엿. 예. 아, 호박,
자, 요 밑으로 보면 만물상이라는 게 있어. 저, 나중에 저 끝에 가서 그 만물상 사진 한번 찍고, 어, 그렇게 출발하면 돼요.
호박엿. 예.
자, 이제 울릉도 호박을 지금부터 이제 일 년 먹을 호박을 수매를 합니다.
자, 울릉도 호박, 호박엿. 호박엿과
자, 여기 안에 가보시면은 호박의 맛을 볼 수 있으니까.
호박 숙빵, 숙빵.
야, 너 자면 이따 밤에 또 잠이 안 와.
자, 여기는 울릉도 호박 쑥빵 매장입니다. 아, 호박, 늙은 호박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호박으로, 아, 이 호박으로 엿을 만든답니다. 울릉도 호박엿. 그래서 호박엿이 유명하답니다.
예, 호박엿 포장 만들어 놨습니다.
자, 호박엿, 유명한 호박엿. 자,
잘라놓은 겁니다.
자, 요거를 잘라 다 이어놨습니다. 빵부터 한번 맛보세요. 자,
자, 호박엿.
예.
자, 이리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네.
자, 안으로 좀 들어가세요, 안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모님 이리로 오세요. 예. 자, 안녕하세요. 자, 남을 위해서 예, 예, 기마 십오 초만 잠깐만 빌려주세요.
아버님, 이거 설명 듣고 사세요. 내가 흑기사입니다.
남을 위해서. 종합 선물 세트가 여섯 가지가 올라갑니다. 제일 먼저 호박엿입니다. 두 번째 호박젤입니다. 세 번째는 쑥젤입니다. 쑥 함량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번째가 더덕젤입니다. 더덕젤리. 예, 다섯 번째가 옛날 호박엿. 이 엿은 입에 절대 붙지가 않습니다. 책임을 집니다. 마지막으로 호박 조청입니다. 설탕이 무설탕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갔습니다. 이래서 한 보따리가 풀세트 삼만 원에 판매.
자, 오늘은 노란풍선, 노란풍선의 버스를 타고 투어하고 있습니다.
세트 가방은 요래들도 그대로 집으로 갖고 가십시오. 꼭 좀 갖고 가십시오.
자, 호박.
가게로 하실 분은 호박엿 사천 원짜리가
아, 호박이 아주 늙은 호박이 아주 호박엿 매장입니다.
입에.
자, 여기는 쑥빵 매장. 자, 쑥빵 매장. 여기가 호박엿, 쑥빵, 호박엿 제조하는 곳입니다. 아, 아, 바다. 울릉도 해안 전경입니다. 바다 아주 맑죠? 바다 속이 보입니다. 아, 에메랄드빛 푸른 바다 청정. 아유, 굉장합니다. 신비의 섬 울릉도입니다. 신비의 섬 울릉도.
자, 오늘 진짜 힐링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힐링 제대로 합니다. 울릉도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파도도 잔잔하고, 아, 진짜 추석맞이 울릉도 독도 여행 진짜 환상의 섬에 잘 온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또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재짱TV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